제목은 이겁니다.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이것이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양현우 권사님이 회장으로 섬기기 때문에 더 제일 많이 은혜 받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일원들이 또 회원들이 이런 다음에 응답을 또 받을 것입니다. 저는 많은 성도분들이 또한 어떻게 보면 우리 후대들이 지금 내가 들이닥쳐 있는 현실 문제 또한 어려움 가운데 갈등한 사이에 지금 전 세계는요 어떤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운동이 뭐냐면 이겁니다. 우리가 나의 문제에 갈등하는 가운데 넘어지는 그 시간에 세계는 이 사단은 뭐냐면 바벨탑 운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벨탑 운동이 성경에 보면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여러분, 바벨탑이 뭘까요? 결국 내 이름을 높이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한 가지를 지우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흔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우는 운동이요, 바벨탑 운동이에요. 지금 나에 있는 문제, 나에게 있는 현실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는 가운데, 넘어지는 가운데 세계에는 이 사단은요, 전 세계 이 운동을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대한 시대적인 어떤 문제를 볼 수 있는, 시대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심각한 이 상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고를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이 바벨탑 운동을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경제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우리 후대들이 오늘 하루아침에 우연히 무너진 거 아닙니다. 지금 후대들이 범죄자가 되고 후대들이 영적으로 자살로 극단적으로 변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 문화거든요. 이것이요, 다 바벨탑 운동의 결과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바벨탑 운동이 경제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경제입니까? 흑암 경제입니다. 이 흑암 경제를요, 전 세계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흑암 경제가 대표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 사단은요, 여러분 3단체 좀 한번 들어보셨죠? 특별히 프리메이슨은 그들이 이미 몇십 년 전부터 모든 사람 앞에 보는 앞에서 선언한 게 있습니다. 그게 마스터 플랜이 있습니다. 100년 마스터 플랜. 앞으로 우리 후대들을 우리 종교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100년에 대한 계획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이겁니다.
경제입니다. 경제를 잡겠다는 거예요. 전 세계 경제를 다 잡아버리겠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도 빼앗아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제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프랜차이즈, 이 사업을 본격화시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세계 어떻게 보면 인터넷 마켓, 플랫폼, 대기업, 아마존, 여기서 모든 경제를 끌어모으기 시작하죠. 지금 우리의 모든 인터넷 쇼핑이 뭡니까? 원조는 아마존입니다. 여기서 전 세계 경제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모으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을 혼미케 하는 스마트 시대, 애플에서 이걸 본격화 들어갑니다. 앞으로는 이 애플에서 AI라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사람을 대신할 뭔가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왜요? 흑암 경제 모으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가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흔적을 다 지워버리고 복음의 흔적을 지워버리고 우리만의 세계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어마어마한 비밀 속에 뭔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게요, 다 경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것이요, 정치 속에 다 들어갑니다. 아시죠? 여러분, 미국 대통령 아무 된 거 아닙니다. 프리메이슨 소속이 되어야만이 대통령이 될 만큼 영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후대들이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문화, 시청각, 보고 듣고 느끼는 것, 모든 것들이 뭐예요? 문화잖아요. 이 문화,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에 움직이는 게 뭐냐면 대부분 스포츠로 다 움직이죠. 왜요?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 유럽에 저 프리미어, 영국에 또한 스페인의 최고 리그들이 구단주가 다 바뀌었어요. 거의 60% 구단주가 바뀌었는데 대부분 누구냐면 모슬렘입니다. 중동 사람들이요, 다 지분 다 들여샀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뭐냐면 간접적으로 종교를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우리가 흔히 말하면 유명한 선수들을 돈으로 사가지고 마케팅하는 겁니다. 마케팅 전략, 모델을 세워서 이들에게 뭐예요? 종교적인 의식을 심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흔히 아는 메시, 최고 스타잖아요. 이 메시가 한마디만 해버리면 그 한마디 여파로 전 세계 축구인들이 바뀝니다. 뭐가요? 종교가 바뀌어버려요. 이 정도로 뭐예요? 권력적인 경제적으로 움직여버린 겁니다. 지금 전 세계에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아이들이 보고 있는 영화적인 것, 이런 모든 게 뭐예요? 전부 다 메시지가 다 담겨 있죠. 우리는 그게 재밌다 하지만 그 재미의 액션 속에 이들의 메시지가 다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뭣도 모르고 다 듣는데 그게 다 각인되는 거죠. 이 모든 수입이 뭐예요? 문화적으로 다 움직이는 겁니다. 저는 이런 부분만 봐도 심각한 문제. 그런데 이게요, 흑암 경제가 움직였다는 게 뭡니까? 이 결과가 어떤 문제까지 오냐면 이 교회라는 하나님의 이 성전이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교회의 성도들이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복음 아닌 다른 것을요, 따라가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하고 복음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문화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힐송 처치, 거기에 최고 담당자 대표 목사님이 이번에 문제 터졌죠. 성범죄로. 이들이 고백합니다. 우리는 힐송 처치는 동성애를 찬성합니다. 이걸 대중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동성애부터 해가지고요, 음란에 빠진 사람들, 약물에 빠진 사람들이요, 다 힐송 처치에 다 모인대요. 왜요? 유일하게 자기를 인간 대 인간도 받아주니까 제3의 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속도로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본질 다 놓친 겁니다. 이 모든 것이요, 바벨탑 운동입니다. 지금 우리 국내는요, WCC 종교 통합주의가 비공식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죠. 대형교회가 문 닫을 수밖에 없는 이유, 많은 목회자가 성도들이 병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 여기입니다. 이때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요, 절대요, 이미 앞서간 이 바벨탑 운동 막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남은 생에 아무리 발벗고 뛰어도 이들이 이미 100년 앞서간 이 미래 저는 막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절대 불가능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역사해버리면, 여러분들 산업 현장 속에 역사해버리면 절대 가능으로 모든 것이 뭐예요? 상황 역전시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세요. 하나님, 이 신명기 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이 우리 업의 현장 속에 그대로 성취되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이 임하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 그 지혜, 그 축복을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지금 사단은 흑암 경제를 움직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흑암 이 복음 운동 움직이잖아요. 우리는 이 흑암 경제를 뒤엎을 수 있는 바벨탑 운동이 아니라 복음 운동. 우리는 복음 운동 한다면, 여기에 내 삶이, 내 산업이 방향을 맞춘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빛의 경제 허락하실 겁니다. 마귀는 바벨탑 운동하지만 우리는 복음 운동입니다. 그렇죠? 바벨탑 운동은 죽이는 운동이지만 복음 운동은 살리는 운동입니다. 우리 업이 죽이는 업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복음 운동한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방향을 맞추면 복을 받는데, 성경을 제가 근거해 볼게요. 성경을 보니까 한 사람이더라고요. 한 사람이 이 복음 운동에 방향을 맞춰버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인생에 나를 맡겨버리니까 하나님의 경제를 주시더라니까요. 여러분, 경제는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1초라도 역사해버리면 모든 상황이 역전합니다. 절대 불가능한 것이요, 절대 가능한 역사가 여기 임합니다. 성경에 보면 창세기 26장 12절에서 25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삭 한 사람, 이 이삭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한 해에 100배의 축복을 주셨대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삭에게 복을 주셨대요. 이 복을 주셨는데 그랄이라는 지역, 이 그랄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농부로서 볼 때 농사 일을 할 수 없는 땅입니다. 보통 우리가 지역마다 수산물, 어떻게 보면 그 농사하는 농작물이 다 다르잖아요. 땅에 따라서, 그 흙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이 그랄 지역은 농부로서 농사 일을 할 수 없는 땅입니다. 기름진 땅이 아니라 폐하된 땅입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이삭에게 경제 축복 주신 겁니다. 한 해에 한데 100배의 축복을. 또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샘의 근원의 축복을 허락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요, 가능한 겁니다. 오히려 샘 내고 빼앗아 갔던 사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하는 모든 일은요, 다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요, 샘의 근원입니다. 우리 산업 여러분들에게 복음운동의 방향 맞춘다면 하나님은요, 빛의 경제 허락하실 겁니다. 또 성경에 보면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요셉 한 사람이 최고 낮은 신분 노예였습니다. 하지만 이 보디발의 가정부로 취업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노예였던 신분 이 요셉에게 하나님이요 함께 하심에 그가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요셉 한 사람이 응답받아 버리니까, 이 방향을 맞춰버리니까 보디발 전체 경제를 하나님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뭐예요? 가정의 총무로 모든 위임을 맡길 만큼 한 사람입니다. 지금 나의 업의 방향이, 산업의 방향이, 여러분의 어떻게 보면 업의 장소에 그 현장의 방향이 복음 운동과 방향이 맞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말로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여기에 맞추셔야 됩니다. 우리 정말 산업선교회가 여기에 맞추셔야 돼요. 산업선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예요? 복음운동 때문에. 그렇다면 한 사람이지만 또 한 가정이 있습니다. 한 가정이 남편과 아내가 한 팀이 되어서 이 복음운동의 방향을 맞췄는데 하나님께서요 어마어마한 축복 주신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로마서 16장 3절에서 4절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우리는 늘 뭐냐면 동역자, 전도자의 동역자를 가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잖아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어떻게 합니까? 목회자를 섬기고 선교할 만큼 하나님이요 경제를 주십니다. 왜요? 교회를 섬기며 목회자를 섬기는 그 일에, 복음 운동하는 그 일에 이 가정에 방향을 맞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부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 그 사업이 하나님 복을 내리신 겁니다. 바울 목사님이 마음껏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요, 이렇게 하십니다. 작은 거지만 하나님이 역사하면 절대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한 교회입니다. 한 교회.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가 응답받을 언약이고 또한 지금도 이 응답을 받고 있는 언약이죠. 사도행전 11장입니다. 21절에서 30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시대는 뭐예요? 큰 흉년이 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경제가 메말라버리고 의식주 모든 것들이 메말라버린 시대. 오히려 역사에 보니까 인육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극한 상황 때 하나님이요, 이 안디옥 교회를 축복하십니다. 왜요? 복음운동에 방향 맞췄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방향만 맞췄는데 하나님께서요, 선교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오히려 선교 헌금할 만큼 부어주신 겁니다. 많은 사람이 안 된다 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역사니까요, 절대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절대라는 단어는 하나님께만 적용됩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는, 우리의 경험 볼 때는 안 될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 볼 때는 가능합니다. 폐허된 땅도요, 하나님이 100배의 축복 주시는데 안 될 것 같은 내 산업 현장도 방향을 맞춰버리면 100배의 축복 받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언약을 꼭 붙잡으세요. 내가 먹고 살기 위해 사는 문제 아닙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배 목사, 내가 평생에 정말 이 복음운동 위해서 내가 일을 한다고 생각했고 내가 정말 지금까지 먹고 사는 일에 왔는데 지금 되돌이켜보니까 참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평생 살아온 것 같다. 그게 너무 아쉽다. 앞으로 내 남은 생에 10년 됐든 20년 됐든 나는 이거 하고 싶다. 복음운동. 정말 여기에 내가 쓰임받아서 경쟁답 받고 싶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운동 말로 하지만 사실 우리의 삶이 뭡니까? 방향이 의식주에 많이 치우쳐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선교회 여러분 모두가 여기에 딱 맞춰보세요. 복음운동. 한 사람만, 한 가정이, 한 교회가 방향 맞춰보세요. 하나님은요, 빛의 경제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산업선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뭐예요? 재물을 얻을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렇죠? 근데요, 신명기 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보니까 이미 주셨대요. 이미 주셨대요. 여러분, 이 말씀 믿으세요. 이미 하나님께서 이 업을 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셨대요. 능력을 주신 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걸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신 겁니다.
사람의 경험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지혜 주신대요. 그리고 이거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 주시는 겁니다. 나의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 가지고 힘 가지고 하니까요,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 록펠러가 이런 명언을 했습니다. 많은 기자가 어떻게 해서 아무도 하지 않는 그 일, 석유 사업을 했냐는 거예요. 이 석유는 그때 당시에 어떻게 보면 배설물 여겼는데 어떻게 이것이 경제를 움직일 수 만큼 거부가 될 만큼 경제의 수단으로 돈 수단으로 보셨냐고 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록펠러가 한마디 했습니다. 하나님이 미래를 보여주시는데 왜 모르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데요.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지혜를 주시는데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미 재물을 얻을 능력 이미 받았대요. 그러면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 주셨는데 이 업을 통하여 내 이 빛의 경제 응답 받을 수 있도록 지혜와 힘 주시옵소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19절 한번 보세요. 19절 보니까요, 내가 만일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 뭘까요? 우리가요, 열심히 내가 일을 한다 보지만 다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이 더 많아요. 내가 지금 복음보다 우선순위 여긴 게 더 많단 말이에요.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항상 뭐예요? 예배 중심. 아시겠죠? 우리가 산업인 여러분들이 항상 뭐예요? 예배 중심입니다. 바쁘니까 예배입니다. 아프기 때문에 예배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요, 어떤 핑계도 여러분이 용서치 않습니다. 항상 예배입니다. 20절 보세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소리, 그 말은 뭐예요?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지 말래요. 말씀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겁니다. 그 말씀 따라 우리 인도받는 겁니다. 말씀 인도. 여러분, 우리는요, 이렇게 응답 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경제응답 받을 이유가 뭐냐면 단순히 교회를 부흥시키겠다, 그런 기준적인 개념도 있겠지만 전 세계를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늘 기도 담고 우리가 후원하는 필리핀 언약교회, 만약에 그 앙헬레스에 200평 되는 300평 되는 교회를 세웠다 해보세요. 그 동네에 소문 다 납니다. 그 지역에 소문 나요. 몰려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에 저희가 1년에 예산을 가지고 후원할 수 있는 경쟁도 받았다. 1,000만 됐든 2천만 됐든 그러면 선교하기가 더 쉽습니다. 경제입니다. 불신자들도요, 이 사단도요, 흑암 경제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거 아십니까? 이 사단이요, 특히 프리메이슨이 하는 전략적인 전략이 뭐냐면 엘리트들 육성하는 겁니다. 지금은요 다릅니다. 머릿수를 모으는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제대로 된 엘리트를 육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고등학교 때 뭔가 다르다, 한 친구를 미리 컨택해가지고요 전액 장학금, 최고 명문대학교 입학시킵니다. 그리고 최고의 컨설팅 할 수 있는 멘토를 붙여버려요. 모든 인생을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계획 짜줍니다. 그러는 건 뭡니까? 자기 종교에 집어넣는 거예요. 요원으로. 여러분, 통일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한 지역 가보니까 통일교 재단 대학교가 있더라고요. 그게 대학 교수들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최소 서울대입니다. 스펙이요. 다 예일대학교, 하버드, 옥스퍼드 대학 이런 출신들이 전부 다 와요. 교수로 다니는 거예요. 거기서 뭡니까? 이 통일교에 있는 아이들이요, 대학생들이 통일교 종교인 그 성도들이 아니더라고요. 일반인들을 다 데리고 와가지고 무료로 전액 자금 주면서 가르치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요, 3년, 4년요 수업 받잖아요. 졸업하는 순간 통일교 성도가 돼 있어요. 여러분, 사이비 이단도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진짜 대안학교, 복음가인 대안학교에서 복음 엘리트를 세울 수 있을 만큼 우리 응답 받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 렘넌트가 있는 학교 현장 앞에서 전문직위에 세울 만큼, 아이들이 몰려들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세울 만큼, 우리 선교 현장 속에 정말 우리가 RUTC를 세울 수 있을 만큼 우리 응답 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가능하다 봅니다. 왜요? 절대 가능한 응답을 이미 주셨기 때문에. 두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이요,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두 번째 봐야 될 것은 우리가 318 교회 세우는 일, 이 운동에 여러분들이 언약 딱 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4장 14절 16절. 우리가 그냥 구호가 아니죠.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나의 언약을 붙잡힙니다. 정말 318 교회, 국내, 해외 전체에 우리가 깔려나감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목회자입니다. 정말 이걸요, 복음운동, 원색복음, 원색훈련을 이끌어갈 수 있는 목회자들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교역자들 많아야 돼요. 이걸 함께 할 수 있는 제자들, 일꾼들 많아야 됩니다. 이걸 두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정말 우리가 지역마다 정말 318 교회 세울 만큼, 해외에 정말 우리 교회를 세울 만큼, 그래서 우리가 1년에 한 번 연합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가능하다 봅니다. 현실은 부족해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언약이 뭐냐면 이겁니다. 이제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의 능력 가지고 그 비밀 가지고 우리가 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 초대교회는요 배경이 없었습니다. 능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뭐요? 날마다 오로지 기도하며 힘썼대요. 항상 모이면서 기도했대요. 왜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으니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겁니다. 약속 믿고 이 약속 붙잡고. 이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역사 주셨냐? 기도하는 이들에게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바람과 불 같은 성령 역사를 임했대요. 각 사람에게 임한 것과 전체에 임하는 역사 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바람과 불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제가 이걸 한번 묵상해 보니까 제가 지인을 통해서 들었던 말이 들으니까 이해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소방관이 있습니다. 이 소방관인데 이분이 주특기가 뭐냐면 산불 끄는 거예요. 산불이 나면 불을 진화시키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항상 산불을 진화시킬 때면 자기 항상 얘기합니다. 오늘도 내가 죽을 수 있겠구나. 항상 생명을 뭐냐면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간대요. 왜냐하면 산불이 만약 A 구역에서 불났다면 이게요 그냥 불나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불어버리면 B 구역, C 구역으로 번지는 것은 한순간이래요. 이때 사람이 소방관들이요 그 불길에 들어가 버리면 살아나올 수가 없대요. 항상 자기는 죽을 수 있을 것을 알고 자기는 생명 걸고 한대요. 늘 두렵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바람과 불 같은 성령이 역사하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막을 수 없는 성령 역사가 임하는 겁니다. 이런 어떻게 보면 영적인 모든 축복들이 여러분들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할 때요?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할 때 이런 역사, 특별히 강원도에 제가 십몇 년 전에 강원도의 춘천 한마음교회라는 교회에 제가 한번 탐방한 적이 있습니다. 그 교회를 왜 갔냐면 그 교회 색깔이 뭐냐 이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우리 어린 렘넌트들이요 매주 수요일마다 간증자를 세웁니다. 이 교회의 특성이 뭐냐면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체험한 아이들이요 몇 달 동안 훈련시켜가지고 증인을 세웁니다. 간증자로. 우리로 말하면 기도 포럼자를 세우죠. 저는 수요 예배 참석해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들이요 20분 동안 자기가 받은 은혜를 고백하는데 야, 저보다 낫더라고요. 근데 그 모든 배경에 누가 있냐? 기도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이 한 영혼을 두고 기도 포럼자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전 성도가 기도합니다. 수요예배 마치는데요, 기도하는데요, 이곳저곳에서 방언 터지면서요 부르짖기 시작하더라고요. 왜? 이 한 영혼 때문에. 그렇게 움직이면서 십몇 년 흘렀는데 최근에 제가요 유튜브 통해서 찾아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십몇 년 만에 이 교회가 더 확장된 겁니다. 렘넌트들 너무 많아요. 이들을 찬양하는데요, 제가 오히려 막 은혜 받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모든 것이 뭐예요? 바람과 불 같은 역사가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 산업선교회 모든 여러분들이요, 나 한 사람, 우리의 가정, 내 한 교회가 정말 기도하고 우리가 믿어버리면 빛의 경제 응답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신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산업선교회 모든 우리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받은 이 언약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길 원합니다. 재물을 얻을 지혜와 재물을 얻을 능력을 가지고 정말 빛의 경제, 정말 시대를 살리고 세계복음할 만큼 3.18 교회를 세우고 후대를 살릴 수 있을 만큼 경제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